<laughs> 메뉴, 메뉴가 동파육 덮밥이랑 돌문어 빠쉐.
음, 너무 예뻐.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기, 저기.
오늘 선생님의 꿀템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애들이 하이틴이라 가지고 엄청 예쁜데 이게
메뉴가 이게 뭐였지? 동파육 덮밥이랑 돌문어 빠쉐를 먹어보겠습니다.
동파육 덮밥, 돌문어 빠세.
이제 너가 먹어봐. <laughs>
왜 저래?
근데 이 그 동파육 덮밥이 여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아주 오랜만에 왔습니다. <laughs> 돌문어 빠쉐는 이 문어를 잘라서 먹고 그 다음에 국물이 남으면은 이거 밥을 같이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먹어봐. 맛이 어떤지 설명해줘. <laughs> 맛 설명을 상세하게 해주세요.
좀 힘든데?
맛이 어때요?
음, 맛이 어떠냐면 토마토 소스 베이스인데 약간 매콤하고 그리고 해산물 안 비리고
음,
음, 약간 좀 이국적인데 한국적이야.
음, 약간 퓨전 음식 그런 맛인가?
음.
이거 먹어봐.
아, 날 힘들게 하네.
<laughs>
어,
근데 아직도 메뉴가 이, 이거 두 개, 두 개인가? 세 개?
다, 아까 보니까 다섯 개였어.
아, 다섯 개나 돼?
응. 이거랑 이거랑 뭐지 전복 무슨 비빔 응 그거랑 그 명란 아보카도랑 그다음에 무슨 한우 육회 뭐 그런 그런 거?
전복장? 아, 음. 근데 명란 아보카도 맛있겠다.
응.
그렇지만 이게 제일 맛있어. <laughs> 맛이 어때요?
음, 음, 맛있어.
<laughs> 어떠냐고요, 맛이?
음, 맛이 맛이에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떨어져. <laughs> 이거는 얼그레이 시폰 케이크입니다. 먹어봐. <laughs> 어때?
얼그레이가 좀 약해.
아, 얼그레이가 약한 맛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확실히 시폰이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되게 부드러워. 응. 근데 뭔가 다른 얼그레이 케이크들은 엄청 뭔가 진, 엄청 진한데 이건 약간 좀 생크림에 얼그레이 좀 넣은 느낌?
응. 진한데? 달고 약간 쪼록.
약간 좀 근데 덜 달아.
음, 오히려 괜찮다.
어, 오히려 괜찮아.
다이어트에 좋은 얼그레이 시폰. <laughs> 다이어트 하려면 안 먹어야 되는데. 지금도 브이로그 찍을게요. <laughs> 오늘 네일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선생님.
아, 또 오늘 이거 이거 시끄러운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지금 벌써 한 달이 다 됐어요. 에이에스엠알 아니야? <laughs> 근데 시끄러운, 시끄러운 에이에스엠알.
예, 듣기 좋아야 되는데 듣기 좋아야 되는데 이거 치과 에이에스엠알이잖아요.
<laughs> 지금 선생님이 제거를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다 벗겨내면 제일 시원해.
맞아, 이게 이때가 제일 시원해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완전히 벗겨냈을 때.
셀프 네일 할 때 제일 힘든 게 이런 거 같아. 제거.
소고프. 근데 저도 저 할 때 제일 힘든 게 소고프.
음. 그래서 그냥 받는 게 낫다. <laughs> 괜히 내가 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셀프 하면 이제 망한다. 여기가 예쁘네. 이 존이 예뻐.
어디?
이 나무 있는 존.
저기? 저쪽? 아,
와, 진짜 벗겨냈을 때가 제일 시원한 그 기분.
시원해. 응.
마사지를 받고 생긴 영광의 상처.
아니, 이거 어쩐지 세더라고, 악력이.
근데 이게 진짜 큐티클이 더러워지는 게 진짜 금방금방 더러워지니까
맞아.
때가 나오고 있습니다. 큐티클 때.
큐티클 때.
으악. <laughs> 아니, 지렁이 한 마리 나오는데요?
또 나름 큐티클이 여기를 좀 보호해줘요.
어...
네일아트 하면은 이제 떨어지니까. 유지력을 높이려고 정리하죠.
케어를 완료했습니다. 이때가 제일 시원한 순간, 완전 깔끔한 순간. 뭔가 며칠 안 씻다가 씻은 느낌.
그럼 진짜 시원한데?
<laughs> 맞아, 완전 시원하지. 선생님 열일을 하고 계십니다. 파우더로 그라데이션하기. 집중한 새끼손가락.
들켰다. 아, 내 새끼손가락 너무 티나. 숨길 수가 없어.
너무 <laughs> 급격하게 숨겼습니다, 지금.
음, 너무 예뻐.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허, 어허.
<laughs> 졸기, 졸기.
주세요. 아주 매력적이구만.
자, 오늘 선생님의 꿀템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애들이 하이틴이라 가지고 엄청 예쁜데 이게 완전 투명한 체리빛 같은 느낌.
근데 딱 이런 패키지 자체가 지금 완전 하이, 오, 나랑 딱 잘 어울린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이런 묽은 체리 느낌은 진짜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또 이런 애들이 또 신상이 나와가지고 이거, 이거 진짜 물먹, 네 맞아요.
아, 음, 어, 오늘 이거예요?
물 먹은 체리 느낌.
어, 너무 예뻐. 이건가 보다.
응.
이, 여기, 여기 있는 거.
요 컬러들이 아주 지금 핫한 신상입니다.
이렇게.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패키지 안 버렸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오늘 그 한 거랑 딱 잘 어울린다. 이 색깔이 이렇게.
어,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그것도 잘 어울리고 지금 또 다른 신상이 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상 <laughs> 보여주세요.
지금 신상이 지금 오리거든요.
우리 너무 귀여워.
어, 오리 신상 나왔는데 완전 쨍한데, 완전 쨍한데 이것도 물탄 느낌.
아, 쨍한 시럽이구나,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진짜 보라색인데 이런 애들이 진짜 많아요.
와, 근데 보라색 예쁘다.
이것도 요즘 쨍한데 투명한 듯한 느낌이 좀 유행이고.
아, 진짜 약간 여름을 겨냥한 이거는.
응. 어, 이번에 그 제시 손톱 봤어요? 제시, 그러니까 one pick, 제 one pick 컬러. 아, two pick 할래요, two pick. Two pick, two pick 컬러. 이게 일단 제일 최애가, 이게 발톱에 바르면 가장 예쁜 색깔들.
응, 응. 오, 아, 레드, 레드.
그러니까 완전 쨍한데 이게 무광으로도 예쁘고 이거는 이, 이거 그 다홍 색깔 완전 쨍한 주황.
아,
그러니까 살짝 잘못하면 이제 빨간색으로 착각, 착각하는 거죠.
응.
그다음에 이거, 이게 진짜 제일 one pick. 이거 진짜 예뻐요. 핫핑크.
핑크, 핑크.
얘는, 얘는 물 먹은 그거였고 얘는 완전 쨍한 핫핑크.
어, 진한, 진한 핑크.
음.
아,
그 제시가 손톱 하고 나왔던 그거.
아.
얘네들입니다. 제 one pick 소개 여기서 마칠게요.
근데 이게 진짜 색깔이 다 예쁘긴 하다. 이 하이틴이.
맞아, 그게 진짜 예뻐요.
이거를 그냥 손가락 하나씩 다 발라도 되겠다.
그, 아, 그렇게 하신 분 있다니까요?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이렇게 나는 이렇게 다섯 개.
음. 요즘 핑크 애들이 그 버버리에서 핑크랑 올리브 그린을 뽑아가지고 핑크 계열이 지금 다 유행이죠.
음, 음.
핑크 오일.
이렇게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이렇게.
어? 그렇게 찍을까?
멋있다.